할렐루야. 미가서 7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미가서 말씀 마무리되는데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장 1절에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첫사랑이 없다 이 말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첫사랑, 그러니까 구약의 첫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장남이고 장자의 표현도 되고 또 이 짐승의 첫 번째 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제물도 식물도 마찬가지로 첫 난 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내어드리는데 처음 것 그게 없다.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없다 이 말이죠. 지금 우리로 치면 우리의 첫 번째 신앙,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첫 번째 신앙, 하나님 앞에 처음 드렸던 그 열정이 사라져 버렸으니까 그럼 지금 뭐가 남았느냐 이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첫사랑, 하나님과의 이 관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에 보시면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리로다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 오셔서 내가 칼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집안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생각하지 마라. 나는 화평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고 칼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누구나 다 알다시피 예수님이 오셔서 참된 평화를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데 우리를 사용하시죠. 근데 말씀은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칼을 주러 왔다. 뭘 주러 왔다? 칼을 주러 왔다. 근데 예수님이 칼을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칼을 주는 게 아니고 스스로 뭐 하느냐. 7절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 편에 서겠다. 8절을 보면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대적은 뭡니까? 하나님을, 예, 나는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여호와를 우러러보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겠는데 너희는 하나님 안 바라보고 하나님 대적하고 서면 너희와 나는 뭐다? 원수다, 이 말이에요. 원수다. 여기 지금 6절의 말씀이 7절과 연결된다 이렇게 보면요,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내가 너희 원수가 되고 싶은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데 너희는 하나님이 없는 삶, 너희 마음대로 살면 너희와 내가 어떻게 연합이 되겠으며 어떻게 한 가족이라도 신앙 안에서 갈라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야 되는데, 근데 가정에 어떤 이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어떤 이는 자기 마음대로 사니까 이게 연합이 잘 안 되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칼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첫사랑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그렇지 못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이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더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뜻 앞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 14절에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했습니다. 자, 이 길르앗과 바산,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냐? 먹이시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먹고 사는 게 중요하죠. 우리를 살려주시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15절에서 다시 말하죠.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불러주겠다. 너희를 다시 구원해 주겠다. 너희를 다시 나오게 하겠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적을 보이시는 것이다. 우리를 왜 먹이시고 살리시기 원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안에 살아나는 방법이 있고 구원 얻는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먹는 거냐? 먹임을 얻어야 되냐? 생명의 꼴을 얻어야 되느냐? 하나님 안에서 먹고 꼴을 얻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어디 갑니까? 세상에 가서 뭔가 다른 데서 얻어서 그것으로 먹고 살려고 자꾸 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미가서에서 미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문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먹여주시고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해야 돼요? 이 미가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와 같은 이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그 세상에서 나오게 하셨던 것처럼, 처음 믿음을 가졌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자꾸 잊어버리죠. 문제는 자꾸 잊어버리는 게 문제인데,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말씀으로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18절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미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은 인애하시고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가 이 진노를 너에게 쏟을 것이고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하는데, 미가는 반대로 뭐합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끄집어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노를 더디하시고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고 인애를 기뻐하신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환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자비하시고 인애가 많으시고 그 사랑이 끝이 없다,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고 왜 이런 고난과 환난이 닥칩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뭐예요? 첫 열매가 말라버린 것, 무화과 잎사귀가 없어져 버린 것, 이유가 뭡니까? 자기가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고 나아가야 되는 건데, 그럼 우리가 하나님 원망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미가의 지혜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인애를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19절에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했습니다. 깊은 바다에 던진다. 이제 아이들 이제 여름 행사할 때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보면 항상 어떤 문제 생기냐? 매년 똑같이 안경을 잃어버려요. 수영하는 아이들이 안경을 잃어버려요.
그럼 저도 이제 몇 번 찾아봤는데 이게 낮은 데는 그나마 이제 손으로 뒤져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깊은 데 가면 이게 모래가, 물이 맑아도 모래가 이렇게 자꾸 뒤집히니까, 파도가 치고 하면 뒤집히니까 깔아앉아 있는 게 안 보여요. 그걸 우리 죄악을 깊은 바다에 던진다 이렇게 할 때 다시 찾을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깊은 바다 모래벌에 빠졌는데 어떻게 찾아내냐. 너희 죄를 깊은 바다에 던져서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옆에 사람이 자기에게 실수한다든지 사람끼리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두고 보자. 내가 꼭 기억하고 있다가 내 이 원수를 너에게 갚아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불쌍히 여겨서 깊은 바다에 던지시고 우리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기억지 않겠다고 하는데 우리는 굳이 잘 보이지도 않는, 잘 기억하지도 않는 그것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제가 어떤 분 만나니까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단 말이에요. 몇 년이 지나고 몇십 년이 지났으면 그걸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이고, 목사님 되셨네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참 좋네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옛날에 나한테 어떻게 했다. 내가 그거 기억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 그러면서 첫 이미지가 중요한데 그때 참 그렇게 보여서 참 안 좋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 20절 보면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했습니다. 인애를 더한다. 하나님 인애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시니까 하나님 그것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한단 말은 뭐예요? 이미 사랑했고 이미 인애를 베풀었다. 그리고 하나님 인애와 사랑을 베푼 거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인애와 사랑이 많으신 줄 아니까 이번에 우리가 또 잘못한 거 버려두지 마시고 거기에 다시 인애를 더하고 뭐요? 다시 성실을 베풀어 주시고 더 사랑으로 덮어주시옵소서 하는 거죠. 하나님 이미 사랑하셨는데 더 사랑해 주십시오. 하나님 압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거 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인애를 더하신 거 압니다. 하나님 그 인애를 잊지 말고 우리에게 그 인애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죠. 우리 죄악을 깊은 바다에 던지시고 기억지 아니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